국민연금 업무처리 기준이 7월 1일부터 변경돼서 시행되고 있습니다. 1개월 판단 기준이 변경이 됐습니다. 기존에는 월중에 시작했을 때는 그 다음 달 월중까지를 1개월 판단하는 기준으로 활용을 했었는데, 바뀐 기준에 따르면은 월중이더라도 월 말까지를 한 달 1개월 판단하는 기준으로 하겠다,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. 바뀐 기준에 따르면은 건설 현장별로 적용을 일단 한 이후에 현장별로 취득 대상이 아닌 경우에 사업장 기준으로 한 번 더 합산을 하도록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대상자도 추가가 되고 확대가 되고 비용도 더 증가가 되는 그런 결과가 예상이 됩니다. 지금 국민연금이 이 1단계, 2단계, 3단계 이렇게 3단계로 기존에 판단을 했다면은 4단계, 5단계까지 판단하는 기준이 추가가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근로 시작일부터 해당 월 말일까지 8일 이상, 220만 원 이상 근로하고 다음 달 초일부터 말일까지 8일 이상 근로한 경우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7월 17일부터 7월 말일까지 8일 근로를 했고 8월 달 8일, 9월 달 8일 이렇게 해서 매달 8일 이상씩 근로를 한 경우 최초 근로일인 7월 17일이 근로 시작일이면서 취득일이 되고 최종 근로일인 9월 29일, 9월 29일이 속한 달에 다음 달 초일이 상실일이 된다. 그게 이 변경된 내용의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사업장 기준으로 적용할 때를 표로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앞서 보셨던 내용은 현장 기준이었죠. 8일, 8일, 8일이. 근데 사업장 기준은 현장으로는 A, B 현장 각각 4일, 4일, 4일이다 보니까 대상이 아니었습니다. 기존에는. 근데 바뀐 7월 1일부터는 이런 현장들을 다 합산하게 돼 있기 때문에 A, B 현장 합산하니까 8일, 8일, 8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똑같이 현장에서 적용했던 거하고 마찬가지 기준으로 합산하니 8일, 8일, 8일이라서 적용 대상이다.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. 차이가 있는 거는 기존에는 대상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이 바뀐 기준으로는 대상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이 대상자가 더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. 두 번째는 이 8181 81로 해서 신고하게 됐을 때 건설일원관리라는 관리번호로 신고하기 때문에 정산을 못 받는다는 거. 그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.
업데이트 이전에 저희 김반장 프로그램 웹 화면입니다. 연금 건강이 같이 붙어 있죠. 고용은 따로 있습니다. 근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분리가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연금, 건강, 고용 이렇게 탭이 세 개로 나눠지고 취합 기준에 본사가 먼저 딱 나오게 됩니다. 이전에는 취업 기준에 현장이 먼저 나왔는데 본사로 먼저 봐야 되기 때문에 본사를 앞으로 이렇게 꺼내 놓은 거고요. 그리고 없었던 취득신고 선택이라는 탭이 하나 더 추가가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사 기준으로 합산이 취합이 된 겁니다. 왜냐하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개 현장이 있는데 10명은 현장으로 이제 다 가고 나머지 10명은 20명 중에 10명은 현장 대상이 됐는데 나머지 10명은 현장 대상이 아닌 거예요. 3일, 3일, 3일로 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이 화면에 1번, 2번, 3번, 4번 예를 들자면 지금 뭐 10명을 말씀드렸는데 이 5명이 그런 대상에 해당이 된 거죠. 기존에는 대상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본사 신고, 본사 그러니까 사업장 기준 건설 일용 관리 번호로 신고하는 대상으로 이렇게 보여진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바로 프리미엄 회원사 같은 경우는 전송하시게 되면은 이런 내용으로 이 담당자가 파악을 하고 본사 건설 일용 관리로 신고하실 건가요? 아니면 현장으로 신고하실 건가요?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겠죠. 그럼 그때 의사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